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지금 삼성전자 어, 좀 강한 반등을 주고 있죠. 어, 외국계 매수량은 십이만 칠천 주, 매도계도 십이만 이천 주, 뭐 비슷비슷한데 매수가 조금 앞서 있네요. 어, 여러가지 뭐 삼성전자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오늘부로 여기 구름대 보이죠? 여기 부딪히면서 강한 장대 양봉이 하나 이렇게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여기에도 뭐 매집이 강력하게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꺼보면은 구만 천삼백 원 여기, 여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자, 릭스솔루션도 한 거의 한 두 달 넘게 지루한 행보를 이어가다가 어, 어제부로 조금 강하게 지금 반등이 일어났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좀 강력하게 에, 일어나고 있네요. 자, 이런 동전주는 한번 반등하면은 그냥 뻥튀기 하듯이 삼, 사일은 그냥 날아가죠. 이런 식으로. 일봉인데 오 분봉을 봐도 보면은 갭으로 이렇게 상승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아, 카카오는 잠시 지금 눌림목 조정을 주고 있네요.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가 아니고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딱 딱 오일선을 딱 지지하면서 아주 뭐 견조하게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이런 날 카카오를 매수를 해야겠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케이티도 강한 좀 반등이 일어나고 있는데 일 점 팔이 퍼센트인데 삼성전자 한주만 모바일 밸런스 여기 수익금이 딱 들어오고 요거 그 다음에 모토렉스 모토렉스 수익금 딱 들어오고 이러면 딱 팔, 팔고 삼성전자를 딱 사면 되는데 좀 기다려 볼게요. 이 현대차, 현대차 지금 조정기간이 좀 길죠. 여기, 여기 박스권 쌍봉, 쌍봉을 찍고 이렇게 지금 내려왔죠. 이십칠만 삼천 원에서 이십삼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쌍봉, 이렇게 쌍봉. 그리고 요, 여기 지금 조정구간 이십사만 육천 원에서 이십삼만 원 여기 조정구간 왔다리 갔다리 구름대 부딪히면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실적하고 지금 앞으로 그 뉴스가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내려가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케이티가 오랜만에 지금 반등을 조금 주고 있네요.
음, 그리고 이제 어저께 얘기했듯이 쿠팡 관련주들이 지금 세상 모르고 지금 날아가고 있죠. 지금 어제 오늘 우주 끝까지 우주가, 우주가 끝이 어딘지를 지금 보는 것 같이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케이티에이치 어제 상한가 찍었는데 오늘 또 상한가 찍을 것 같고, 대형포장 이것도 어제 상한가 찍었는데 이것도 상한가 찍을 것 같아요. 동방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틀 연속 상한가죠. 지금 태림포장, 제가 매수한 종목은 여기 계정에는 없는데 태림포장하고 대형포장, 그 다음에 다날 온라인 결제 시스템이죠. 다날로 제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 이 쿠팡 관련주입니다. 이것도 육 퍼센트 지금 수익을 보고 있네요. 우리 기술투자는 비트코인 관련 종목이고, 파미셀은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이죠. 한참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지금 차트를 보면은 쫙 내려왔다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죠. 좀 반등이 좀 어제 있게 좀 강하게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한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을까, 이만 천칠백 원까지 방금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분봉상으로도 봐도 지금 아주 견조하죠. 다날이 삼 퍼센트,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하고 어저께 겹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이것도 뭐 며칠 최소 여기까지 육천백사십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여기 딱 뚫으면은 여기까지는 올 것 같습니다. 주봉을 봐도 자, 주봉을 봐도 저기 매집이 많이 들어왔죠. 여기 또 이날 강력한 매집이 들어오고, 그래서 여기에 올라가고, 그 다음 여기까지 오천구백 원, 최대 육천사백삼십구 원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우리 기술투자는 지금 좀 오르고 있는데 수익권 날려면은 한 이 일, 삼 일, 이, 삼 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빠졌다가 지금 다시 구름대에 걸쳤기 때문에 여기, 여기 뭐 지금 여기 매물이죠. 여기 여기하고 여기까지. 비트코인 나쁘지 않기 때문에 상승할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 차트상으로는 한 이, 삼 일 걸릴 것 같아요. 여기 오 분봉 차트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갭으로 떴죠. 갭을 메웠죠. 여기 메우고 그럼 한번 눌림목 주고 뭐 이렇게 간다는 거죠. 항상 갭이 이렇게 띄우면은 갭을 메우게 됐습니다. 메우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다음 날이든 뭐 한 달이든 일 년이든 시기는 언제인지 맞출 수는 없지만 지금 갭을 요렇게 띄우고 요날 메웠죠. 오늘의 특징주는 쿠팡 관련주입니다. 이 쿠팡 관련주. 일주일 정도 이 쿠팡 관련주가 이슈가 어제부터 저번 주 금요일인가부터 이슈가 됐죠. 저번 주 금요일에, 저번 주 수요일에, 수요일, 이월, 이월 십일, 이월 십일. 그 설 전에, 그죠? 그리고 이 설 끝나고 지금 강력하게 슈팅이 일어나고 있네요. 강력한 슈팅.
어, 삼성전자 힘 좋네요. 팔만 오천, 팔만 오천삼백 원. 저 매입 단가가 팔만 육천육백삼십 원. 이거 뚫겠는데요. 이런 힘이 좋으면은 오늘 뭐 바로 수익권 들어올 것 같네요. 사실 뭐 자금을 투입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 수익 나는 대로 어, 도렉스라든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에 수익 나는 대로 다시 저기 삼성전자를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방이 지금 힘을 받고 있는데 케이티에이치, 예, 또 힘을 받고, 저 이화전기하고 kctc, 예, 케이씨티씨도 마찬가지로 저기 쿠팡 관련 종목입니다. 이미 상가 같네요. 그죠? kctc, 예. 동방으로 상가 갈 것 같고, 대포장, 영풍제지, 쿠팡 관련주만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상한가 나오네, 지금. 예상으로. 현재 한 개 상한가 이미 나왔고요. 이건 내일도 상한가 가겠네요. 이 정도 물량이면. 지금 한 방, 두 방, 내일까지 세 방이네요.
자, 코스피 삼천백육십삼 진입, 쿠팡, 쿠팡 관련주 이틀째 급등. 자, 코스피가 십육 일 장 초반 소폭 상승하고 있다. 쿠팡의 뉴욕 증시 상장에 힘입어 관련주가 이틀째 급등세다. 코스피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십오 분 현재 전날보다 십육 점 사사 포인트 영 점 오이 퍼센트 오른 삼천백육십삼 점 사사를 기록하고 있다. 개인이 천육백사십칠억 원 순매수하는 반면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삼십구억 원, 천오백팔십삼억 원 순매도하고 있다. 업종별, 업종별로는 종이 목재가 사 점 칠팔 퍼센트, 서비스업이 일 점 이육 퍼센트, 음식료업이 영 점 팔육 퍼센트 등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 쿠팡의 미국 상장 효과에 골판지 관련주가 상승하면서 종이 목재 업종이 부각된 것으로 해석된다. 전날 쿠팡 관련주를 묶-, 묶여 상한가를 기록했던 kctc, 동방, 케이티에이치 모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다. 시가총액 상위종은 대체로 혼조세를 보이는 가운데 네이버, 엘지전자를 강세 보이고 삼성전자가 영 점 팔삼 퍼센트 강보합세다. 같은 시각 코스닥은 이 점, 예, 이렇게 나타내. 쿠팡이 지금 또 강한 이슈를 지금 나타내고 있네요. 앞서 쿠팡은 설 연휴 십이일 뉴욕 증권거래소 엔와이에스이 상장을 위한 증권 신고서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하였다. 십이일 날 이미 제출을 했죠. 그다음 월스트리트저널 기업 공개 규모는 이천십사 년 알리바바 이후 최대로 상장 이후 가치는 오백억 달러, 약 오십오조 원에 달한다고 보도되었다. 삼월 달쯤에, 삼월 초쯤에 상장할 것 같네요. 그 상장 전까지는 뭐 이런 케이티씨, 케이티에이치, 대형포장, 영풍제지, 신풍제지 이런 관련 종목이 급등할 것 같아요. 그 상장 전까지. 이미 케이티씨 지금 상한가 나왔고요. 케이티에이치도 상한가 나왔고, 대형포장 상한가 나올 것 같고요.
단타를 할까 싶은데 조금 자제하겠습니다. 자, 이디티 제가 갖고 있는 종목인데, 어, 의지 상한가 나왔는데 오늘 잘하면은 예, 상한가 나올 것 같고 내일쯤 돼야 수익권이 들어올 것 같네요. 매입단가가 천이백구 원이라서 자, 파미셀 요것만 분석하고 방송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누차, 세차, 삼차까지 얘기했는데 보이시죠? 이거 차트를 완전히 줄이고 줄이고 줄이서 해서 다 지우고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셋, 이런 식으로. 제가 끈 데가 지금 그 지지, 지지 라인, 지지 라인이면서 저항 라인, 음, 그런 지금 때를 지금 껐습니다. 그런 때를. 자, 여기 보시면은 거래가 거의 없죠, 여기 부분. 근데 갑자기 그리고 확 튀어버리죠. 그리고 주가가 올랐다가 내려갔다. 예. 외국인이 들어왔던 시점이 이, 이 시점이에요. 이 시점. 이천십팔 년 일월쯤 들어오고 뺐다가 다시 올리고 다시 올렸다가 다시 빼죠, 지금. 그 추세선을 살 이렇게 꺼보면 약간 우상향입니다. 우상향. 보이시죠? 아까 이렇게 꺼보면은 그죠? 우상향이죠. 지금 원래는 여기서 여기 하락 매집이죠. 하락 매집. 이렇게 하락하면서. 근데 여기는 매집이 들어오고 주가는 하락하는데 밑에는 계속 매집하고 하락 매집을 하고 다시 뻥튀기 있다가 여기가 카트라인입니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 하다가 어저께 좀 반등을 주고, 그래서 지금 시기가 거의 상승 기조가 시기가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강한 반등 주고 오늘 눌림목 주고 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가 지지선이죠. 만 사천사백칠십일 원이 지지선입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 이만 사천육백이십구 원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단타를 해도 되는데 어, 좀 참을게요. 자꾸 쭉 가다가 여기서 수익 나면은 단타를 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쌍방을 좀 기대했는데 개미털기를 아주 심하게 하네요. 지루하게. 오늘 일주일 내로 똥튀기 나올 것 같아요. 쌍방. 이디티가 구백팔십 원, 고가가 천, 천십 원까지 갔었네요. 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